여호수아서 2장 말씀에서는 여호수아가 정탐꾼들을 여리고로 보내서 정탐하는 그러한 말씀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렇게 정탐꾼들이 그 정탐하러 갔을 때에 여호수아 또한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준비하겠습니까? 오늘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서 싯딤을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거기에서 유숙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싯딤을 떠나 요단강 앞에서 유숙하는 그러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 사흘의 기간 동안 이제 그 2절 말씀 보면 사흘 후에 관리의 진중이 두루 다니며 이제 뭐 명령을 하는데, 그 사흘의 기간 동안 여호수아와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뭐 다른 거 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요단강을 바라봤겠죠. 아, 우리가 이제 저곳을 건너가게 되면 여리고에 들어가는구나. 이제 저곳만 건너가게 되면 하나님이 약속하여 주셨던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땅에 들어가는구나. 그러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본, 또한 여호수아가 바라보았던 그 요단강은 자신들이 쉽게 건널 수 없는 그러한 강이라는 것을 그들은 직감하였을 것입니다. 지금 요즘에 이 시대에 요단강을 가보게 되면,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서 요단강을 가보게 되면 많은 분들이 요단강을 가서 실망하십니다. 왜냐하면 요단강의 그러한 크기가 굉장히 작기 때문입니다. 한 3, 4m, 한 여기서 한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영해서 진짜 건너가실 수도 있어요. 그 작년 같은 경우에 그 세례를 주시던 목사님이 잘못 발을 삐끗해갖고 거기서 넘어지시는 바람에 이스라엘에서 요단강으로 이렇게 건너가시는, 요르단 쪽으로 건너가시는 그러한 사건도 있었는데, 그게 좀 깊이가 있어서 위험하긴 하지만 지금은 그냥 쉽게 건너갈 수 있습니다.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 그쪽으로 다 건너갈 수 있는데, 근데 그 한 뭐 100여 년 전에 찍었던 그러한 사진을 보게 되면 그 요단강이 그렇게 그 폭이 좁은 그러한 강이 아닙니다. 예전에 보면 한 3, 40m 정도 그러한 폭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그렇게 얕은 이유가 뭐냐 하면 이 물 관리를 요즘에 하다 보니까 갈릴리에서 내려오는 분들이 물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막고, 또 요르단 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강들도 있는데 그러한 강들이 이 요단강 쪽으로 다 모이지 않기 위해서 다 관리합니다. 이게 물이 전쟁이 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데, 이 시대에는 그 폭이 한 3, 4m 정도 되고, 더군다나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게 15절 말씀을 보면 그 곡식을 거두는 시기고 항상 그 물이 넘쳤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도 오늘날도 이러한 그때 뭐 한 3월이나 뭐 한 비가 오게 되면 굉장히 그 요단강이 범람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때는 이렇게 범람하게 되면 거의 몇백 미터의 그러한 강이, 아주 넓은 강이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보기에 이 눈이 녹고 또한 물이 흘러내려서 범람하는 그 강을 건넌다라는 것이 여호수아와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부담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강을 보고 있었던 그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3절 말씀을 보면 너희 하나님 그 여호수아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는 있는 곳을 떠나서 그 뒤를 따르라 라고 여호수아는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이 그것을 건너는 것은 자신들의 힘으로 건너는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뒤따라 가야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건너야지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그 여호수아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것을 보거든 그 뒤를 뒤따르라. 그런데 그 뒤를 뒤따를 때 또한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4절 말씀을 보면 한 그 거리를 2000규빗쯤 되게 하라. 앞서지 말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언약궤가 먼저 앞으로 가고 그리고 그 다음에 건너라는 것입니다. 한 900m쯤 되는데 2000규빗쯤 앞으로 가게 하고 그 뒤를 따르라. 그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보다 앞서서 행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그 뒤에 따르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모습들. 또한 이러한 것들을 뒤따른다는 것은 또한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뒤따라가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경외하며 순종해야 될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또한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들이 두려워해야 될 그러한 대상은 가나안 족속이나 요단강 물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뒤따르라고 또한 여호수아가 명령하였습니다. 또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다른 준비사항을 한 가지를 더 말합니다. 그것은 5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요단강 도하를 앞두고 뗏목을 준비하거나 건너가서 싸울 무기를 준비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은 그들을 성결하게 하는 것들, 거룩하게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이 일사불란한 군사 작전이 아니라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할 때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러한 일들을 행할 때 그 일 자체에만 집중하고 그 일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만 신경을 쓸 때가 그러나 너무나 많으나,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여러 가지 명령들과 일들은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순결하고 정결한 것들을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따라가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의 그러한 여호수아가 이렇게 명령했는데 실제로 이제 사흘이 다 되어서 이제 건너가는 그러한 날이 되었습니다. 6절 말씀을 보면 이제 그들이 건너가는 그러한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말합니다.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가라. 백성에 앞서 건너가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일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목전에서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음을 알게 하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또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는 우리가 어떤 우리의 명성을 내고 우리의 이름을 내는 것이 우리가 준비를 잘하고 무엇인가를 우리가 한 것을 통하여서 이루기를 바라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명성조차도 뛰어나게 하시겠다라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그러한 일하심에 맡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9절 말씀을 보면 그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한 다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 그들에게 당부하는 말들이 있는데 첫 번째 당부는 9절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첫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라는 그러한 것입니다. 지금 요단강을 건너는 그러한 일들을 앞두고 그들이 먼저 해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라면 어떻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 그 기이한 일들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두 번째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당부하는 그러한 것이 무엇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그 뒤에 보게 되면 그 가나안 족속, 헷 족속, 히위 족속, 브리스 족속 해서 일곱 족속의 이 가나안의 그 족속의 일곱 족속의 그러한 그 사람들을 족속들을 쭉 나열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섬겼던 그러한 신들, 그들이 가졌던 그러한 신들과 그 하나님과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가졌던 그러한 신과 우상은 번쩍거리는 금이나 은이나 나무로 조각된 그러한 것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 신들은 어떻습니까? 죽어있는 그러한 신들입니다. 그러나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따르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는 것을 볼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도 바로 이것이 아닙니까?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러한 하나님. 아브라함에게도 살아계셨고 이삭에게도 살아계셨고 야곱에게도 살아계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요단강을 건너려고 서 있는 그들에게도 살아계셨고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살아계시는 그러한 분이라는 겁니다. 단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동일합니다. 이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라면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 발을 담글 것이지만, 그러나 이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였듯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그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가 증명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야지만 그 기이한 행사를 볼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명령한 알려준 그러한 또 이 일을 하기 전에 또한 그들에게 주었던 그러한 주의사항이 무엇입니까? 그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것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이 반드시 쫓아내실 것이라는 것을 그들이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미 가나안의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것을 건너가서 하나님을 믿고 쫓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바로 이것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듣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며 또한 역사하실 하나님을 뒤쫓아가는 것들, 이러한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알려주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러한 것이 바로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이죠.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이들이 가나안 땅을 건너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이렇게 여호수아는 이렇게 명령한 것입니다. 또한 이들에게 이렇게 명령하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는 우리 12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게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한 13절 말씀을 보면 그 제사장들이, 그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바닥이 요단강 물을 밟고 멈추게 되어지게 되면 요단강의 그러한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라는 것을 말씀하여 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호수아가 명령하였던 이 제사장들은 요단강에 그 발을 디디고 한 곳에 멈추게 되어집니다. 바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러한 일들이 시작되어진 것이죠. 근데 제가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만약 이 궤를 들고 있었던 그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요단강 물에 발을 담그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그곳에 멈추어 있는 것이 어땠을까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실제 그들이 아무리 처음에 그 발을 담그고 나서 물이 멈추는 것을 보지만 끝까지 그곳에 남아 있다라는 것은 또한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물이 언제 다시 넘치게 되어질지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지만, 그 물이 다시 엄몰할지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끝까지 버텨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간다라는 것은 한순간 발을 요단강에 들여놓는 것으로만 그치지 않습니다. 날마다 세상이 우리를 엄몰할 것 같은 그러한 두려움 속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또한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믿음의 길에서 끝까지 버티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믿음을 갖고 여호수아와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흘러오는 그 요단강 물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행할 때 그들은 그 요단강 물을, 그 요단강을 무사히 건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 우리 16절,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알려주시냐 하면 그 물이 그쳐서 사르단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요 아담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물이 이렇게 멈춤으로 말미암아 제사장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른 땅을 건너듯이 건너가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한 그 여호수아 또한 모든 사람들의 그러한 고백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이 건너가는 모습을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그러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이 직접 보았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렇게 그들이 이러한 모든 것들을 볼 때 그들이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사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갔을 때 그들의 고백은 우리가 잘 건넜습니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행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러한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그러한 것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며 하나님의 이러한 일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